2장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루우벤과 시모온과 레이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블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세 사람은 가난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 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세라의 아들은 시므리와 에단과 해만과 갈골과 다란이 모두 다섯 사람이요. 갈미의 아들은 아가리니 그는 진멸시킨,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 아사리아더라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무엘과 람과 글루베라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으니 나손은 유다 자손의 방백이며 나소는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마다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미나답과 셋째로 시무아와 넷째로 느다날과 다섯째로 라떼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수루아와 아비가일이라 수루아의 아들은 아비세와 요압과 아사엘 삼명제요 여비가일은 아마샤를 낳았으니 아마샤의 아버지는 이스라엘 사람 예델이더라 에스론의 아들 갈레비 그의 아내 여수, 아수바와 여리오색에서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낳은 아들들은 예셀과 소밥과 아르돈이며 아수바가 죽은 후에 갈레비 또 에브라에게 장가들었더니 에브라씨 그에게 후를 낳아주었고 꿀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부살레를 낳았다가 그 후에 해스론이 60세에 길라세 아버지 마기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침하였더니 그가, 그가 수, 수급을 해수론에게 낳아주었으며 수급은 야일을 낳았고 야일은 2세성업을 가졌더니 그슬과 아람이 야일의 성업들과 그낫과 그의 딸린 성업들 모두 육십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이들은 다 길낫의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었더라. 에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아비아가 그로 말미암아 아수후를 낳았으니 아수훌은 두고아의 아버지더라. 에스론의 마다들 열한 무엘의 아들은 마다들남과그 다음 분하와 오렌과 오샘과 아이야이며 여라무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그 이름은 아달이라 그는 오남의 어머니더라 여라무엘의 마다들 라의 아들은 마하스와 야민과 에게디오 오남의 아들들은 삼매와 야다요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며 아비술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하일이라 아비하이리, 아반과 몰리슬 그에게 낳아주었으며, 야답의 아들들은 셀렉, 셀렉과 아빠임이라, 셀렉, 셀렉 셀렛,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빠임의 아들은 이시오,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오, 세산의 아들은 알레요 삼매, 산매, 삼매의 아오, 야다의 아들들은 예델과 요나단이라, 예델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요나단의 아들들은 델렛과 사사라 여라모엘의 자손은 이러하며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라하라 하는 애국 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종 야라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런 말미암아 이때를 낳고 아딸를 낳고 아딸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밭을 낳고 사밭은 에블라를 낳고 에블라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예후를 낳고 예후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라아사를 낳고 엘라아사는시무세를 낳고 시무세는 살룸을 낳고 살룸은 여가미아를 낳고 여가미아는 엘리사마를 낳았더라 여라무엘의 아우 갈렙의 아우 갈렙의 아들 곧 마다들은 메사인이 니십의 아들이요, 그 아들은 마레산이 헤브론의 아버지이며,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다뿌아와 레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힘을 낳았으니, 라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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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함을 낳았으니, 라함은 유르감의 아버지이며, 레겜은 삼매를 낳았고, 삼매의 아들은 마온이라. 마온은 은배술의 아버지이며. 갈렙의 소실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고 하란, 하란은 가세스를 낳았으며 야대의 아들은 레겜과 요단과 계산과 벨렛과 에바와 사합이며 갈렙의 소실 마아가는 세벨과 디르하나를 낳았고 또 만만나의 아버지 사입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부아의 아버지 스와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더라. 갈렙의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맏아들 후르의 아들은 이러하니 기련여아림의 아버지 소발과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가, 살마와 백가델의 아버지 하렙이라 기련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루메와 무누호 사람의 절반이니 기리야 여아림 족속들은 이델 종족과 부종족과 수마 종족과 미스라 종족이라. 이로 말미암아 소라와 에스다울 두 종족이 나왔으며 살마의 자손들은 베들레헴과 느도바 종족과 아다롯 아다롯벳 요압과 마나핫 종족의 절반과 소라 종족과 야베스에 살던 서기간 종족 곧 디라 종족과 시무아 종족과 수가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마댁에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아멘.